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있는 신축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주차는 일 층에 세대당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 위치도 소사역과 소사울역에서 도보로 오 분이면 가능한 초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초등학교도 도보 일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투룸, 쓰리룸, 테라스 세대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투룸은 이억 원대부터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집산나에서 소개해드릴 세대는 쓰리룸 세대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집산나 출발하겠습니다. 전실 공간부터 보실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캐노피 신발장 세 칸짜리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안으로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 널찍하게 보이고요. 거실 사이즈 좋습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즈도 좋고요. 아트월 길이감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티비, 소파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하시고요. 앞쪽으로 샤시창 크게 나 있습니다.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날이어서 채광 확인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고요. 여기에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주방 쪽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처럼 여기에다가 식탁 배치해 주시면 좋으신데 지금은 사 인용 배치해 놓고 있는데 육 인용까지도 가능한 공간 나옵니다. 주방 쪽으로 가보시면 싱크볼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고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잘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냉장고 대형 사이즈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너무 잘 나왔어요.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침대랑 이렇게 장식장 놓으셔도 바닥 면적 잘 나오는 안방 사이즈고요. 부부욕실 한번 보실게요. 부부욕실도 다른 데에 비해서 엄청 넓게 잘 빠졌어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오는 부부욕실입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바로 건너편에 있는 방이고요. 여기 방 사이즈도 잘 나왔어요. 자녀분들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여기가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고 약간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방입니다. 여기 방 사이즈도 엄청 넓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뭐 서재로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다용도실에 왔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일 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이 옆쪽으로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반대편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짐 보관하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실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사이즈 엄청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답답한 감 없고요. 거울 형태로 되어 있는 대형 수납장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인 집 내부 안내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역도 엄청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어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비 오는 날 외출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